무한 경쟁과 입시 위주의 줄 세우기식 교육, 어제 오늘 일은 아닌데요. 노원구에서 공교육을 되살리기 위한 원탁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박선화 기자입니다.
강당을 빼곡히 메운 토론 참가자들, 노원구 지역 학생과 선생님, 학부모와 교육 전문가가 패널로 참여했습니다. 각자가 경험한 우리 교육의 실태와 문제점을 지적하고 대안도 제시합니다.
교육복지 예산을 나라에서 딱 잡으면 그걸 일원화시켜서 학교에 이렇게 주는 창구를 마련하면 더 효과적으로 예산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지난 2012년 제정된 서울시 학생인권조례에 따라 머리 길이와 복장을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교내에선 실상 제한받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불만은 봇물 터지듯 터져나옵니다.
학생들 입장에서는 왜 머리 길이를 잡는지 전혀 이해가 안 가고 그거에 대해서는 타당한 이유도 말씀해 주지 않으시고 그렇게 잡으시기만 하면 저희들은 그거에 불만이 계속 있는 거죠.
수십 년째 교육 혁신을 외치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 교육은 줄 세우기식 입시 교육이 대세, 학부모들은 바뀌지 않는 교육 현실에 참담함을 느낍니다.
일부 몇 개 학교 혁신학교 만들었지만 초등학교 혁신했어요. 중학교 왔어요. 성적순으로 세웠어요. 고등학교 왔어요. 다 입시 위주예요. 근데 그게 무슨 혁신이겠어요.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무너져가는 공교육을 되살리기 위한 원탁 토론회가 노원구에서 열렸습니다. 교육복지와 진로직업, 청소년 가치 분야 등 모두 6개 분야에서 공통 주제를 이끌어내 각자의 생각을 이야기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고 하는 그런 이제 정신으로 우리 마을 주민 전체가 사실상 혁신지구 사업을 진행해 왔는데요. 마을 전체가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아주 즐겁게 혁신지구 사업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원구는 지난 3월 서울시가 추진 중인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사업 자치구로 선정됐습니다. 구가 추진 중인 마을이 학교다 사업과 연계해서 현재 일반고 직업체험교실과 방과 후 수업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씨앤앰뉴스 박순호입니다.